여러분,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스마트폰, 또 방을 밝히는 이 조명, 이 모든 것들 안에 사실은 보이지 않는 엄청난 힘이 흐르고 있거든요. 네, 바로 전기입니다. 오늘 이 전기의 근원을 찾아 아주 작은 세계, 원자 속까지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현대사회를 움직이는 이 보이지 않는 힘은 대체 뭘까요? 이 질문의 답을 찾으려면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도 않는 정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작은 세계로 떠나야만 해요. 모든 걸 이루는 기본 재료, 바로 원자. 그 가장 깊은 곳으로 말이죠. 자, 준비되셨죠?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물질입니다. 뭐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이죠. 이걸 아주 강력한 현미경으로 들여다보고 계속 계속 확대하다 보면요. 그 물질의 성질을 딱 가진 가장 작은 단위, 분자를 만나게 됩니다. 근데요, 진짜 중요한 이야기는 지금부터예요. 전기의 비밀은 이 분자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 숨어 있거든요.
자, 그 분자를 또 쪼개고 들어가면 드디어 원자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오늘의 주인공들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먼저 원자 중심을 딱 지키고 있는 플러스 전기를 띤 양성자가 있고요. 그리고 그 주변을 쉴 새 없이 뱅글뱅글 돌고 있는 마이너스 전기의 전자가 있습니다. 이 플러스랑 마이너스 서로 밀고 당기는 바로 이 관계가 모든 전기 현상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있잖아요. 모든 전자가 그렇게 원자 옆에 얌전히 붙어 있는 건 아니에요. 몇몇 녀석들은 뭐랄까 좀 자유로운 영혼이랄까요? 아주 살짝만 건드려도 탁 하고 자기 자리를 뛰쳐나가서 그냥 막 돌아다녀요. 꼭 기억해 두세요. 오늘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 바로 이 녀석, 자유전자입니다.
그러면 이 조그만 자유전자 하나가 가진 전기 에너지, 대체 얼마나 될까요? 음, 들어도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거예요. 그 값이 무려 마이너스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제곱 쿨롱입니다. 영이 소수점 아래로 열아홉 개가 붙는다는 건데, 와, 정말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 작은 힘이 수없이 수억 개가 모여서 우리 도시 전체를 밝히는 거예요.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자, 좋습니다. 이제 우리 주인공, 자유전자가 누군지 알았어요. 그럼 이제부터는 이 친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또 누가 얘를 멈추게 하는지, 그리고 또 누가 방해하는지 이걸 알아봐야겠죠? 이 자유전자의 움직임을 설명하는 세 가지 핵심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전류, 전압, 그리고 저항, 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개념은 바로 전류입니다. 자유전자 한두 개가 그냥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요. 수억, 수조 개의 전자들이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한 방향으로 쫙 하고 움직이는 거예요. 마치 거대한 강물이 흐르는 것처럼요. 이 어마어마한 전자의 흐름, 이걸 우리가 전류라고 부르는 겁니다.
우리가 전류를 이야기할 때는 보통 기호 I, 그리고 단위는 암페어, A라고 쓰죠. 근데 일 암페어가 대체 어느 정도의 흐름일까요? 자, 상상해보세요. 딱 일 초 동안 제 눈앞으로 전자가 육백이십오 경개가 지나가는 거예요. 육백이십오 경이요. 정말 상상도 안 가는 숫자죠? 그야말로 엄청난 전자의 행군인 셈입니다.
아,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일종의 역사적인 약속 같은 건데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전기를 띤 전자는 당연히 플러스 쪽으로 끌려가겠죠. 그쵸? 근데 아주 오래전 과학자들이 전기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른다고 그냥 약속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실제 전자가 움직이는 방향이랑 우리가 전류가 흐른다고 말하는 방향이 정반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좀 헷갈리죠? 그래도 꽤 흥미로운 사실이에요.
자, 생각해보세요. 강물이 흐르려면, 즉 전류가 흐르려면 물의 높낮이 차이가 있어야 하잖아요? 전기도 똑같습니다. 가만히 있는 전자들을 한쪽 방향으로 자, 가자! 하고 밀어주는 강력한 힘, 즉 압력이 필요해요. 이게 바로 두 번째 핵심, 전압입니다. 전압이 없으면요, 전류도 절대 흐를 수 없어요. 이 압력이 바로 전자들의 대이동을 시작시키는 신호탄인 셈이죠.
전압은 기호 V, 그리고 단위는 볼트를 씁니다. 근데 전위차라는 다른 이름도 있어요. 이게 사실 뜻을 더 잘 설명해줘요. 말 그대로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의 차이라는 뜻이거든요. 높은 폭포에서 물이 더 세게 떨어지는 것처럼 이 전위차, 즉 전압이 높으면 높을수록 전자들을 더 강력하게 밀어주는 거죠. 간단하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개념 저항입니다. 전압이라는 힘이 전자들을 밀어서 전류가 흐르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길이 항상 고속도로처럼 뻥 뚫려 있을까요? 아니죠. 길이 막 좁아지기도 하고 자갈밭처럼 울퉁불퉁하기도 할 거잖아요. 이렇게 전류가 잘 흐르지 못하게 방해하는 성질, 이걸 바로 저항이라고 합니다. 전자들의 행진을 방해하는 모든 종류의 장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항은 기호 R, 단위는 옴이라고 쓰고 이렇게 오메가 모양으로 표시해요. 그리고 바로 이 저항값이요, 물질의 운명을 결정해버립니다. 어떤 물질은 전기가 쌩쌩 달리는 고속도로가 되고 어떤 물질은 절대 지나갈 수 없는 거대한 벽이 되거든요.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고요? 바로 다음 이야기에서 확인해 보시죠.
자, 그럼 이 저항이라는 렌즈를 통해서 세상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세상의 수많은 물질들이 전기를 어떻게 다루는지 그 비밀이 바로 저항에 있거든요. 어떤 녀석은 전기를 위한 고속도로가 되고 어떤 녀석은 굳건한 벽이 되고 심지어 어떤 녀석은 문지기처럼 열어줬다 닫았다 하기도 합니다.
사실 모든 물질은요, 태어날 때부터 자기만의 전기 저항 신분증 같은 걸 가지고 있어요. 이걸 우리가 고유 저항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신분증에 적힌 저항값이 아주 낮은지 아니면 엄청나게 높은지 혹은 그 중간 어디쯤인지에 따라서 이 물질의 역할이 딱 정해지는 겁니다. 도체, 절연체, 그리고 반도체 이렇게 세 가지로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고유 저항값이 정말 정말 낮은 물질들이 있죠. 이게 바로 도체입니다. 전기를 위한 뻥 뚫린 고속도로 같은 존재죠. 그리고 저 반대편을 보면 저항값이 와, 숫자가 어마어마하죠. 전류 입장에서는 절대 뚫고 지나갈 수 없는 벽, 바로 절연체입니다. 그리고 제일 재밌는 게 바로 이 중간에 있는 녀석들이에요. 고속도로도 아니고 벽도 아닌 이 애매한 존재. 네, 바로 반도체입니다. 그래서 이 세 종류의 물질들은 각자 맡은 역할이 완전히 달라요. 저항이 아주 낮은 도체는 구리전선처럼 전기가 마음껏 지나다니는 길을 만들어주고요. 저항이 아주 높은 절연체는 그 전선을 감싸는 고무피복처럼 전기가 새어나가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죠. 안전을 위해서요. 그리고 마지막 반도체, 실리콘이나 게르마늄 같은 물질들인데요. 얘들은 아주 특별한 능력이 있어요. 특정 조건에 따라서 도체가 되기도 하고 절연체가 되기도 하거든요. 바로 이 능력 때문에 현대 모든 전자기기의 심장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원자속부터 시작해서 물질의 종류까지 쭉 둘러봤는데요. 이 모든 이야기는 단 하나의 결론으로 향합니다. 바로 이 모든 전기 현상의 시작과 끝에는 자유전자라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 작은 입자의 움직임이 있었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화면의 불빛부터 밤하늘을 수놓는 도시의 야경까지 그 모든 게 사실은 이 작은 주인공들의 거대한 춤사위였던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어요. 만약에 전기가 잘 통하는 도체가 on 스위치고 전기를 막는 절연체가 off 스위치라고 한다면 on도 되고 off도 될 수 있는 이 둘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물질, 즉 반도체로는 과연 무엇을 만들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놀라운 기술 시대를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